안녕하십니까. 세무법인 동안의 정용식 세무사입니다. 어, 오늘은 법인관리 방법 열아홉 번째 시간으로 배당정책 수립과 사후관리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당은 어떻게 해야 하나, 요 질문은 이제 결산기에 많이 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아, 배당은 얼마나 해야 하나, 해야 되나, 이런 질문들을 이제 많이 받게 되는데, 사실 얼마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그리고 어떻게가 더 중요한 것이거든요. 근데 주로 얼마나에 초점을 맞추는 이유는 어, 이천만 원이 십오, 십오 점 사 퍼센트 이천만 원으로 분리과세 종결된다. 세금, 낮은 세금으로 배당을 받아올 수 있다에 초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 어, 배당 이천만 원이면 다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죠. 어, 금융자산이 많은 주주들, 어, 그러니까 금융소득이 많은 주주들은 어, 배당을 이천만 원을 하게 되면 바로 종합과세로 넘어가게 됩니다. 물론 이제 종합과세 과세된다고 해서 어마어마한 세금이 갑자기 과세되는 것은 아니지만, 뭐 그, 그 주주의 세율 구간에 따라서 큰 금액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어, 특히 이제 배당은 필요경비 자체가 없지요. 뭐 근로소득은 근로소득공제가 있고, 사업소득은 필요경비가 있고, 기타소득도 필요경비를 인정해 주는 거에 반해서 배당과 이자는 불로소득으로 보기 때문에 사실상 필요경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배당으로 가는 것보다 급여로 가는 게 더 세제적으로 이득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일단은 바람직한 배당을 위해서는 정확한 세액을 먼저, 어, 설명해주고 예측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당의 금액보다는 배당의 목적과 왜 하느냐, 이걸 어떻게 처-, 어떻게 하느냐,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배당 목적에 따라서 배당액을 설정하는, 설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이것이 잉여금 처분 목적인지 아니면 가지급금 상환 목적인지, 그리고 뭐 주주나 혹은 주주의 자녀, 뭐 주주죠. 주주의 자금 출처 마련이 목적인지에 따라서 배당금을 설정을 하셔야 되고, 중요한 것은 세금이 아니라 결국은 배당의 목적이 무엇이냐, 그리고 그 자, 그 배당된 자금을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 그 이유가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세무처리 관점에서는 배당의 사후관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앞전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배당은 원천징수 의무가 불이행되는 경우, 불성실하게 이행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실제 배당이 지급되지 않은 경우, 배당이 지급되지 않았다 그래서 원천세 신고나 지급명세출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결국은 종합소득 신고 누락까지 이어지는 경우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중간 배당을 실시한 경우입니다. 중간 배당이라는 것은 이제 회사의 정관에 규정이 있다면 어, 연중, 그러니까 기중 일 회에 한해서 정기 배당과는 별도로 배당을 한 번 더 실시할 수 있는 것인데요. 이건 이사회 결의로 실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게 어, 실행할 수 있는 부분이고, 뭐 회사의 자금 활용 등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중간 배당이 기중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원천징수가 누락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케이스는 조금 유의하셔서 관리하셔야 합니다. 어, 요약하면 일단 배당 같은 경우는 목적, 왜 하느냐에 대해서 출발해라. 어, 그리고 왜가 설정이 되면 그에 따른 배당의, 배당을 얼마나 할 것인지가 이제 나올 수, 전략이 나올 수 있고요. 세금 문제는 사실 그 다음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배당을 실시하기 전에는 반드시 주주의 다른 금융소득과를 보시고 정확한 세액을 산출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물론 기중에 하는 것이라 정확한 세액은 산출할 수 없겠지만 전년도를 참고하신다든지 아니면 별도로 월간, 월간 발생하는 이자소득이나 다른 금융소득들을 보시고 그거를 추정해서, 네, 추정해서 어느 정도는 세액을 산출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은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케이스, 어, 지급하지 않은 경우와 그리고 지급했지만 중간 배당을 실시한 경우, 이 두 가지 경우는 사후관리를 통해서 가산세를 반드시 예방하는 활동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법인 관리 방법의 열아홉 번째 시간 배당 정책의 수립과 사후관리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